갈치가 선물하는 가을향 가득한 손맛을 만끽해보자.
바늘 5개 5마리 그대로 다 물었습니다.
예, 저는 6개 발을 썼는데 6마리 다 물었습니다.
아, <laughs> 또 축하합니다.
씨알도 좋습니다. 6마리.
예. 좀 있으면 시간이 가면은 좀 더 큰 놈들이 아마 많은 마리씩 올라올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오늘 진짜 두 번밖에 안 하는데 진짜 재밌는 낚시하고 진짜 좋은 추억 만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집에 와서 와이프한테 보여주면 진짜 좋아할 것 같습니다.
사랑받는다, 사랑받아.
<laughs>
<laughs> 너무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자갈치에 팔러 가야 되겠습니다. 자갈치에. 이웃집에 나눠주고 볶아 먹고 찢어 먹고 구워 먹고 맛있게 먹어보자.
오늘 큰 거 제법 많이 낚는 것 같은데 몇 마리씩 되죠?
예, 지금 몇 마리씩 됩니다.
어이구, 축하합니다.
밤바다에 은빛 물결이 춤추고 있다. 이 지역의 조황은 다양한 어종으로 손맛을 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데 해마다 가을이면 남해안 곳곳에서 갈치낚시가 시작된다. 매력있고 재미있는 생활낚시, 갈치낚시가 전국적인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다. 갈치 전성시대. 갈치낚시 최고의 장점은 손맛, 눈맛, 입맛을 동시에 만족시켜준다는 것이다. 물닻은 갈치나 대고등어 배낚시에서는 필수적인 어구인데 채비 엉킴을 방지하기 위해서 배가 조류 방향으로만 흐르도록 물속에 장치하는 낙하산 모양의 장치이다.
아, 이렇게 하면 배가 안정적으로 조류 따라서 시동을 꺼버려도 일정한 방향으로 쭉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닷속 깊이 물닻을 펴면 해저까지 닻을 내리지 않고도 배를 안정적으로 고정시켜준다. 갈치낚시의 진수를 맛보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을이 오는 길목에서 은빛 무도에 가을철에 만나는 대물깔치를 찾아서 욕지권, 원도권도 아닌 욕지권, 그러니까 준원도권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칼치 조황이 워낙 좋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노리는 씨알은 저 드래곤급 4지 이상 이런 씨알을 뭐 이런 아이스박스에 가득 담기 위해서 지금 왔습니다. 오늘 아직 낚시는 할 시간은 아직 좀 멀었고 해도 아직 안 졌고 조금 있으면 본격적으로 낚시가 시작될 겁니다. 아직은 시작은 안 됐고 이 해가 지고 지구등이 밝혀지고 이러면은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입질이 아마 들어올 겁니다. 갈치 배낚시의 매력은 무엇보다도 이 조황이 뛰어납니다. 뭐 조금 있으면 아시겠지만은 바늘을 평균 5개를 다는데 기본적으로 3마리에서 5마리까지 이렇게 많은 마리수가 지금 보장이 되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도 큰 기대를 갖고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력있고 재미있는 생활 낚시.
오늘 갈치에 사용할 채비는 이 3절인데 길이는 3.6m, 그렇게 큰 건 아닙니다. 한 3.6m짜리 한 100문매 100호 정도가 적당한 낚싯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꽂고 릴을 꽂고 지금 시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상황에 맞는 채비를 선택해서 쓰면 재미와 더불어 잔손맛 재미를 느낄 수 있다.
제가 하고 있는 채비는 기둥줄은 20호입니다. 20호고 목줄은 16호. 목줄 기둥줄 차이 거리를 1m 20, 1m 20. 이게 거리가 1m 20이고 목줄 길이는 다른 먼바다는 뭐 한 1m 22 정도 하는데 이거를 여기는 80을 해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어두운 밤에 찾아드는 오늘의 양산군자. 오늘은 반가운 밤손님이 된다.
채비는 이렇게 묶여져 나오니까 아주 편리한 것 같네요. 직접 묶을 필요도 없이. 이거 들고 그래 하는 거 아닌데 이거는. 오늘 칼치가 물란가 모르겠습니다. 초보를 알아볼란가.
갈치 배낚시는 집어등을 환하게 밝혀 갈치를 모아놓고 낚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마리수 조과를 올릴 수 있다. 값비싼 금치, 이젠 꾼들이 직접 낚는다.
자, 처음에는 지금은 처음이라 꽁치살로 미끼를 끼웠습니다. 좀 있으면은 아마 칼치를 쓰는 게 더 유리할 때도 많습니다. 일단은 뭐 꽁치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냉동 꽁치살은 비린내가 강하기 때문에 갈치 활성도가 높지 않을 때에도 빠른 입질을 유도한다. 붉게 물든 석양, 그리고 은빛 물결 찰랑이는 갈치와 함께 이 밤을 시원한 밤바다에서 즐기는 색다른 낚시. 간단한 장비의 쉬운 낚시 방법. 손맛, 눈맛, 입맛까지 낚자.
녀석들이 얼굴을 내밀기 시작한다.
첫 수가 올랐는데 이 입질층은 한 35m, 30m 사이에서 입질이 왔는데 씨알이 너무 자라서 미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끼로, 첫 미끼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수심이 한 60m 정도 되는데 입질은 한 30m 선에서 오니까 중층에 중간에 딱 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35m를 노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떨 때는 생미끼 칼치가 잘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떨 때는 꽁치가 잘 되는 경우도 있는데 대체로 생미끼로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칼치로 쓰는 게. 칼치는 오랫동안 잘 안 떨어지고 하니까 꽁치는 입질하면 없어지는데 칼치는 한참 동안 안 없어집니다. 지금 35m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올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35m에서 아주 느린 속도로 올리고 있습니다. 올리면서 과연 이 고기들이 몇 메다 수심층에서 활동을 하는가, 먹이 활동을 하는가를 확인해서 옆에 사람도 전해주고 이렇게 하려고 지금 계속 천천히 올리고 있습니다.
집어등이 불야성을 이룬 밤바다에서 갈치 낚시를 즐겨보자. 채비를 담그기가 무섭게 낚싯대가 잔뜩 휘어진다.
30m에서 입질하기 시작하네요. 30m 정도 올라오니까. 자, 계속해서 올려보겠습니다. 계속 올라오면서 입질을 할 겁니다.
야, 오늘 이거 머리 나온 보람이 있네요. 이 초보인데 첫 고기 아주 좋습니다. <laughs>
시즌 초반에는 풀치라 불리는 잔챙이가 대부분이지만 차츰 씨알이 굵어져 피크 시즌에는 몸통 너비가 손가락 3개를 겹친 것보다 굵은 시장 갈치가 흔하게 올라온다.
자, 보이고 있습니다. 갈치가 몇 마리가 보이네요.
은빛 파노라마를 뽐내며 갈치가 올라오기 시작한다.
씨알도 중지급 씨알, 적당한 씨알입니다. 한 마리. 바늘을 제가 5개 달았는데 이건 2마리. 이거는 미끼로 사용해야 될 것.
초반인데도 이렇게 날씨가 좋다 보니까 이 풀치가 바로 바로 올라오네요. 좀 지나면 더 좋은 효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씨알이 괜찮은 것 같은데, 자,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오, 또 크다.
아따 씨알 좋네. 이 정도면은 3지 3지가 좀 넘겠습니다.
예. 지금 초반인데 이제 첫수를 했습니다. 조금 더 집어가 되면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질 좋고 손맛 좋은 낚시.
초반이니까 풀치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미끼로 써야 되겠네요.
갈치는 감성돔 뺨칠 정도로 가을에 조황이 좋은 어종이다. 가을 시즌 낮바다를 감성돔이 지배한다면 밤바다는 갈치 세상이다.
칼치 낚시는 이 바늘이 우리는 여기는 지금 저희는 바늘을 뭐 5개 정도밖에 안 쓰는데 먼바다 가면은 뭐 한 10개씩 쓰고 이러면은 뭐 빨리 하는 것보다 천천히 차분히 하는 게 더 요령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많은 마리수를 낚기 위해서는 빠른 손놀림이 필수지만 핵심은 순서대로 차분히 움직이는 것이다. 먼바다에서 낚시가 이루어지는 만큼 선장의 지시에 잘 따라야 안전하고 풍성한 조과를 거둘 수 있다.
갈치가 입질하면은 한번 감아주고 또 올리고 한번 감아주고 이렇게 하는 게 칼치를 또 호기심을 자극하는데 상당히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제법 굵은 녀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쿡쿡 치는 게 조금 다르게 느껴집니다. 자, 밑에서 보이기 시작합니다.
가을에 낚이는 갈치는 특히 맛이 좋다. 제철이기 때문이다.
30m, 20, 30m, 30m. 자, 한 마리. 아, 다 좋습니다. 이거는. 자, 은빛 날개를 빌치고 올라왔습니다. 자, 두 마리 또 있습니다. 자, 해가 지니까 은빛 무도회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자, 또 올라오네요. 자,
엄선된 재료. 매일 직접 뽑아내는 생생한 메밀면. 정성과 건강을 담은 메밀국수 한 그릇으로 태어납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맛. 의령소바.
소비자를 위한 낚시용품 백화점, 기조낚시 할인마트, 바다, 민물, 루어낚시, 장비 및 소품 완벽 지원, 각종 미끼, 크릴, 집어제, 염가 판매, 낚시의 즐거움을 위한 모든 것, 기조낚시 할인마트.
그물뱅에돔이 솟구치는 순간의 간격. 이야, 어쩌가 넘겠네.
화려했던 순간들 사이로 낚시에 대한 갈증은 계속된다. 그러던 어느 날 해품장을 만났다. 낚시 수납장의 결정판 해품장.
이야, 이것이 바로 꾼달만의 즐거움입니다.
감동의 순간 해품장이 함께합니다.
가미즈.
씨알도 괜찮고 좀 해가 지면, 좀 있으면 시간이 가면은 좀 더 큰 놈들이 아마 많은 마리수 올라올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번에는 제법 사이즈 좋은 게 올라왔습니다. 제법 파닥파닥거리네요. 이런 거는 한 마리씩만 올라와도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갈치 배낚시 최고의 장점은 재미있고 넉넉하다는 점이다.
재밌는 바로 입질 들어왔습니다. 자, 계속해서 입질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 담그기가 무섭게 어신이 이어진다. 손맛 짱짱하다.
칼치들이 부상을 해갖고 19m, 18m 이렇게 입질이 들어오네요. 처음에 30m였는데 지금은 뭐 많이 떴습니다. 자, 올려보겠습니다. 어떤 녀석인가. 자, 줄줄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갈치 배낚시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은 조황이 뛰어나다는 점이다.
자, 한 마리. 자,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리,
갈치가 때로 붙었을 때는 미끼가 내려가기도 전에 입질이 오는 경우가 많다.
세 마리.
네 마리. 어이구, 다섯 마리 다 탔습니다. 바늘 5개에.
파닥거리며 올라오는 황홀한 손맛.
바늘 5개에 갈치 5마리 몽땅거리입니다. 몽땅거리. 자, 지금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다시 또.
이번에는 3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조금 더 열심히 해가지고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놈들이 초보를 알아보는가 저한테는 풀치 사이즈밖에 안 올라옵니다. 조금 더 기술을 연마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씨알이 굵은 녀석인데 꼭지가 이렇게 끊겨버렸네요. 올라오면서 자기네들끼리 싸우다가 이렇게 뜨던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목표로 하는 게 이 사지짜리입니다. 사지. 예. 오늘 요런 거를 갖다가 많이도 말고 한 21마리 낚겠습니다.
갈치가 20m에서 입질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수심이 60m인데 20m면 상당히 많이 떴습니다. 20m에서 올라오면서 계속 입질하니까,
입질이 왔을 때 전동릴을 저속으로 일정하게 감아주면 챔질 없이도 재물 걸림을 시킬 수 있다. 환상의 입질쇼는 계속 이어진다.
자, 올 때마다 빈 바늘은 없으니까 상당히 낚시가 재미가 있습니다. 자, 올 때마다 몇 마리씩은 꼭 붙어 있습니다. 과연 얼마나 큰 녀석이 몇 마리 붙어 있는가는, 자, 이거는 미끼용으로 한 마리 왔습니다.
두 마리.
어두운 밤에 찾아드는 양상군자, 오늘은 반가운 밤손님이 된다.
자, 이번에는 별로 뭐 썩 좋은 조황은 아니네요. 세 마리. 그래도 자, 바늘 5개에 3마리 올라오면은 60%입니다. 60%. <laughs> 크다. 이 사지다, 사지. 야, 크네. 야, 오늘 들어서 기록인데 그렇네.
어머나, 너무 크면 오늘 처음으로 잡은 거예요. 너무 예뻐요. 오늘 낚시 와서 처음으로 잡은 건데 헉, 너무 크네요. 예쁘고 이거는 구이용으로 해 먹어도 되겠어요. 너무너무 커요. 기분 좋아요.
25m.
갈치살 미끼가 등장이다. 적당한 크기로 포를 뜬 다음 바늘에 꿰어 사용하면 된다.
칼치 낚시에도 상당히 미끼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미끼를 올 때마다 계속 갈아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있던 미끼를 버리고 뭐 새로 갈아주고 새로 갈아주고, 이게 바늘, 그래서 바늘을 적게 쓰는 이유가 바늘 많이 쓰면은 그 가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줄이기 위해서 저는 바늘 5개 써서 미끼를 빨리빨리 갈아줍니다. 미끼를 갈아주는 게 훨씬 낚시 해보니까 이 마리수라든지 씨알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큰 놈만 골라서 낚는 아, 씨알 좋습니다.
아, 근데 예.
이거는 거의 사지네, 사지. 그죠?
우와.
야, 내 손에 사지면 상당히 큰 놈인데 축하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자, 내가 넣어 드릴게요. 자,
아, 이번에는 네 마리가 한목에 올라왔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따, 씨알 좋습니다. 자, 이 녀석은 괜찮은 씨알이고, 예, 두 마리 또 있습니다. 좀 큰 놈이. 자, 세 마리. 자, 힘이, 파닥거리는 힘이 다릅니다. 이 씨알이 좀 굵으니까. 자, 세 마리네요. 자, 바늘 5개에 3마리면은 이것도 60%입니다.
이 정도 씨알과 마리수를 마다할 조사님이 어디에 있겠는가. 즐거운 챔질이 줄을 잇는다.
제가 원하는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 사지입니다, 사지.
덩치급이다.
아주 씨알 좋은 녀석입니다. 이런 거 몇 마리 더 해보겠습니다.
아, 은빛 색깔 진짜 제대로 된 구이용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 씨알은 한 4지 정도 되네. 와, 계속해서 더 큰 걸로 진짜 맛있는 큰 걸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씨알은 고만고만한데 자주 무니까 재미도 좋고 이 갈치 낚시 해볼만 합니다. 한번 즐기러 가보이소.
조사님들 감탄 연발이다.
아, 이번에 입질 많이 했는데 빠져버렸다.
바늘에서 벗겨지는 놈 빼고는 마리수가 짱짱하다.
밤이 서서히 깊어지니까 씨알도 좋아지고 마리수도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갈치는 최근 몇 년 사이 몸값이 가장 빠른 속도로 높아진 낚시 대상 중 하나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생선이란 인식이 강했지만 지금은 여름에서 가을 시즌 내내 높은 인기를 누리는 매력적인 낚시 대상으로 대접받고 있다.
은빛 향연은 계속 이어진다.
아이고, 괜찮은 놈이 한 마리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예, 평균 씨알이 요 정도 되니까 한 3지 정도 되니까 이 낚시할 맛이 납니다. 이 올라오다가 자기네들끼리 이래 끊어 먹은 꼬리가 이래 나옵니다. 예, 올라오다가 이렇게 끊어 먹었습니다. <laughs>
밤이 깊어갈수록 씨알은 굵어지고 은빛 물결과 함께 황홀경에 빠져들고 있다.
와, 진짜 이번에 진짜 제대로 된 분들 올라왔습니다. 와, 진짜 막 한 5지 정도 된 거 보입니다.
밤바다에 은빛 물결이 춤추고 있다.
조금 큰 놈들은 사이즈가 큰 놈들은 움직임이 틀리네요. 무게도 있고. 이것도 해보니까 그런대로 손맛이 있습니다. 아이고, 처음으로 제대로 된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아이고, 씨알 좋은 녀석을 낚았네요.
한 마리는 올라오다가 반동아리가 되었습니다. 이 아까운 거 구이용으로 아주 좋겠네요. 예, 이제 감각 잡아가지고 금방 한 쿨러 채우겠습니다. 야, 사지가 됩니다. 사지. 아이고, 좋네요. 이 정도 되면 억수로 좋습니다.
예, 지금 요 깔치를 보시면 아까도 꼬리를 끊어 먹었지만은 이놈도 이렇게 꼬리를 끊어 먹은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 정도 되면 예, 낚시할 맛 납니다.
아, 또 제대로 된 놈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걸리는 교통사고 나왔어요. 교통사고로 큰 놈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또 좋네요. 자, 이런 씨알. 자, 역시 이런 씨알을 만나러 왔는데 올라오네요. 아, 좋습니다. 자, 바늘 5개에 5마리 다 올라왔습니다. 자, 몽땅거리입니다.
채비를 넣지 말자. 녀석들이 올라온다. 오시장이 부럽지 않다.
우리 여도사님은 큰 것만 골라서 낚으시는데, 비결이 뭡니까 도대체?
근데 선장님이 뭐 잘 가르쳐 주셔서 <laughs> 잘했습니다.
예. 야, 좋습니다. 오늘 큰 거 제법 많이 낚는 것 같은데 몇 마리째 되죠?
예, 지금 몇 마리째 됩니다.
어이구, 축하합니다. 계속해서, 예, 예.
예, 지금 괜찮은 씨알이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조류가 너무 세가지고 잠깐 쉬었다가 지금 시작하려고 합니다. 예, 좋습니다.
파닥거리는 손맛 못지않게 입맛 좋은 낚시, 갈치 파티가 시작된다. 손맛 실컷 보고 군침까지 흘리는 우리 조사님들.
갈치낚시 삼매경. 낚시의 즐거움은 계속된다. 갈치낚시는 값비싼 반찬거리를 직접 낚을 수 있는 것은 물론 낚시에 낚여 올라올 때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은 눈이 부실 정도로 아름답다.
자, 이제부터 씨알은 좋습니다. 자, 밑에도 몇 마리 물어있고, 아이고, 이런 씨알을 노리고 왔는데 역시 올라오네요.
오늘 하루 바다와 낚시의 매력 속에 푹 빠지고 있다.
아, 이제 제대로 감 잡았습니다. 이제 몽땅거리입니다. 몽땅거리. 바늘 5개 5마리입니다. 100%.
와, 제가 오늘 운이 좋은지 깔치 낚시에 두 번밖에 안 해봤는데 진짜 씨알 큰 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참 오늘 진짜 보람찬 하루를 보내고 갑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아, 오늘 날씨도 좋고 갈수록 씨알도 자꾸 좋아집니다. 이 추세라면은 한 쿨러 금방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오늘 진짜 두 번밖에 안 하는데 진짜 재밌는 낚시하고 진짜 좋은 추억 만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집에 와서 와이프한테 보여주면 진짜 좋아할 것 같습니다.
사랑받는다, 사랑받아. <laughs>
만져보니까 이게 끝이 미끌미끌 너무 미끄러워요. 은빛이 너무 예쁜데 미끌미끌한 게 손에 잘 안 잡혀요.
오늘 시간 짬내서 이렇게 왔는데 친구 따라 와가지고 이 정도 조과 정도면 진짜 해볼만 한 것 같습니다. 정말 가시낚시 재밌습니다. 예.
자, 1타 4피입니다. 아이고, 씨알도 괜찮은 놈도 한 두 마리 있고 좋습니다.
지금 오신 분들이 다 만족할 씨알, 만족할 마리수 하는 게, 처음에는 꽁치를 썼는데 그 다음부터는 칼치를 좀 적은 칼치를 잘라서 있으니까 씨알이 커지고 마리수 훨씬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